건강한 반려동물 삶을 위한 올바른 건강 상식. 우리 아이를 쓰다듬어 주거나 목욕시켜 주실 때 볼록 튀어나온 말랑말랑한 혹 같은 것을 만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알려주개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피부에 많이 발생하는 양성종양 중 하나인 지방종에 대해 알려드리고 반드시 수술을 받아야 하는 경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방종이란 무엇일까요? 지방종은 정상적인 지방층에서 지방세포들이 뭉치면서 자라나는 종양을 말합니다. 지방종은 복강 내부를 포함한 지방 조직이 있는 모든 곳에서 발생할 수 있으나 주로 피하 지방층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주로 오 세 이상의 중간 연령, 노령견에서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방종의 원인은 명확하지 않으나 유전적 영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비만도 위험인자로 보고 있습니다. 지방종의 증상은 부위에 따라 다양한데 피하 지방종의 경우 볼록하게 피부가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하 지방종은 바깥에서 만졌을 때 말랑말랑한 느낌이 들고 피부에 특별한 병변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지방종이 다리에 생길 경우 피하 지방종처럼 볼록하게 올라오지 않고 다리 전체가 단단하게 붓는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지방종은 보이는 것 외에 특별한 증상을 보이지 않으나 부위나 크기에 따라 다리를 절룩거리고 아파하며 해당 부위를 핥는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럼 지방종은 어떻게 진단할까요? 일부 보호자분들께서는 피부가 말랑하게 만져지면 전부 지방종인 줄 알고 놔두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 동물병원에 오는 환자들을 보면 지방종이 아닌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피부의 종괴가 동그랗고 말랑하게 만져지는 경우 지방종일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지방종 말고도 탈장, 임파선, 염증, 기타 연부조직 종양 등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초음파 검사 및 세침 흡인법 검사를 실시하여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지방종으로 진단이 된 경우 보호자님들께서 이 종양이 우리 아이의 생명에 지장을 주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요. 지방종은 주변으로 전이가 되지 않는 양성 종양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생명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낮은 확률로 지방육종이라는 악성 종양도 보고되기도 합니다. 지방종이 양성인지 악성인지의 여부는 수술 후 조직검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지방종은 그 성상에 따라 일반 지방종과 침습성 지방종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일반적인 지방종은 경계가 명확한 편이고 캡슐화되어 있는 경우도 많아 수술을 통해 쉽게 제거가 됩니다. 하지만 침습성 지방종의 경우 경계가 명확하지 않고 근육을 파고 들어가 혈관 및 신경을 압박하게 됩니다. 이러한 지방종의 경우 수술적 난이도가 높으며 혈관 및 신경 손상의 위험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지방종으로 진단이 되었다면 수술적 제거를 해야 할지 판단해야 하는데요. 지방종은 주변으로 퍼지거나 전이가 되지 않는 양성종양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지 않는 경우도 많고 대부분 응급한 상황도 아닙니다. 특히 등 부위나 허리 등 몸통 피부 아래에서 자라는 작은 지방종의 경우 일정 크기 이상 커지지 않는다면 수술을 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크기가 점점 커지거나 주변에 신경 및 혈관이 지나가는 겨드랑이, 허벅지, 목, 다리 부위 등에 발생하는 지방종의 경우 더 커지기 전에 빨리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지방종이 커지면서 말초로 가는 혈관을 누를 경우 혈행장애가 생기면서 혈전 등을 유발할 수 있고, 신경을 누르는 경우에는 저림 증상이 나타나며 심한 경우엔 마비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방종이 무릎이나 팔꿈치 부위에 발생하여 인대 사이로 파고 들어가는 경우 인대가 늘어나 영구적인 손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의사들은 지방종의 성상 및 발생 위치에 따라 수술 전 씨티 촬영을 권하게 됩니다. 지방종이 발생한 위치가 겨드랑이나 사타구니와 같이 혈관 및 신경이 지나가는 곳이라면 씨티 촬영을 통해 경계를 확인하고 신중하게 수술 플랜을 세워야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방종 수술을 마치고 나면 지방종이 있던 부위에 커다란 빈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수술을 통해 해당 공간을 최소화시키지만 남아있는 공간에 혈액이나 삼출물이 차거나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수술 부위나 크기에 따라 입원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으며 퇴원 후에도 수술 부위에 자극이 될 만한 하네스, 목줄 등은 삼에서 사 주간 사용을 자제해 주셔야 합니다. 알려주개 이번 시간으로 강아지 지방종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 많은 지식과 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